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총각 시절의 방탕한 생활로 생식 능력을 잃었습니다. 그 사실을 숨기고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이 년 만에 아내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미심쩍었습니다. 그러나 아기의 방긋방긋 웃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자식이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아기의 얼굴이며 손이며 다리의 이곳저곳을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발가락을 보다가 아, 발가락이 닮았다 라며 환호성을 지릅니다. 가운데 발가락이 자신처럼 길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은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김동인의 발가락이 닮았다를 약간 각색한 것입니다. 부모의 피부치에 대한 갈망과 자식에게서 자기 모습을 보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위대한 신앙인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한 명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그러나 나의 종 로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라며 극찬하고 계십니다. 나의 벗을 영어 성경에서는 my friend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벗이라고 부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친근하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의 벗이란 단어의 원어는 아합으로 조건 없는 무한한 사랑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지칭할 때 사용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사랑을 주변에 베풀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만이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나의 벗이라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사랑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의 창세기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